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선생님들과 영상으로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 임용단기 유아임용 교과를 맡고 있는 하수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오늘 선생님들과 이 영상을 통해서 나누고자 하는 이야기는요. 이제 지금 올해는 저희가 2020학년도 이제 공립유치원 교사 경쟁 시험을 준비하는 부분이고요. 이제 내년도이죠. 내년도는 이제 2021학년도입니다. 그래서 내년도에 어떻게 내가 공부를 계획을 하고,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 그리고 1월부터 시작해서 이제 12월, 그리고 좀 더 빠르게 시작하신다면 8월부터 9월부터 언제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이 공부를 해나가야 할 것인가에 대한 질문에 대한 선생님들의 그런 궁금증에 대한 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제가 이제 간략하게 선생님들께 우선 준비를 드렸을 때는 저희의 시험이라는 것이 1차와 2차라는 것이 있습니다. 1차와 2차라는 것이 있고, 1차에는 또 저희가 두 가지의 요소가 있어요. 저희가 알고 있는 이제 전공에 대한 어떤 교과에 대한 지식적인 이론적인 부분들을 묻는 그러한 단답형과 서술형과 이런 것들 복합적으로 섞여 있는 그런 문항들, 그 배점이 80점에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논술이라고 해서 저희가 교직이라던가 또 저희가 전공, 이론 관련된 전반적인 부분들을 글쓰기를 통해서 선생님들의 어떤 지식적인 부분들을 서술하셔야 하는 그런 논술에 해당하는 배점이 20점으로 배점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럼 이제 이런 시험 1차 시험을 준비를 하고, 그리고 합격이라는 것을 우리가 하게 되면, 합격증을 받게 되시면 이제 준비를 물론 미리 하시겠지만 2차라는 또 시험 관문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그 시험까지가 최종적으로 통과가 되셔야 이제 진정 공립유치원 교사로서 선생님들께서 일을 하실 수 있으신 겁니다. 그래서 1차 시험을 대비하기 위해서 그럼 첫 번째로 우리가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맞습니다. 우리가 자격증을 취득하셔야 돼요. 어떤 자격증을? 네, 한국사 자격증을 취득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미리 전공 공부를 하시기 전에, 그러니까 즉 시험을 집중적으로 공부를 시작하시기 전에 미리 한국사는 따놓으시는 것이 좀 더 마음적으로 심적으로는 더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한국사 자격증을 취득하시는데 지금 현 기준으로서는 저희가 3급 자격 취득을 기준으로 하고 있지만 2020년 5월부터는 개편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그 고시되는 공고되는 내용을 잘 파악하셔서 그에 따른 준비를 철저하게 해나가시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전공 공부를 시작함에 있어서는 저희가 대략적으로 물론 제 커리큘럼을 기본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면 우선 전공에서 저희가 기본 이론을 다루는 기본 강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기본 이론 전체를 한번 순환하고 나면 이제 저희가 내용 정리 강의라고 해서 저희 같은 경우는 서브노트를 만드는 작업을 합니다. 물론 본 강사가 저희가 이제 정리한 자료를 드리는 부분인 거고요. 그 자료를 통해서 한 번 더 이제 기본에서 다뤄왔던 내용들을 한 번 더 심화, 확장, 그리고 마무리, 정리를 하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보통 저희가 이제 이루어지는 강의가 문제풀이 강의라고 해서 기출 문제와 함께 이제 10년간 아니면 13년간 아니면 뭐 그 더 앞에 연도까지도 다룰 수 있다면, 가지고 올 수 있는 문제가 있다면 기출 문제를 다루면서 그 기출 문제와 유사한 동형의 이제 문제들을 선생님들께 만들어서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통해서 좀 더 시험에 익숙해지는 연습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내가 기본 이론 강의를 듣고 내용 정리 강의까지를 들었으니까 이제 어느 정도 내 머릿속에 이 이론들이 잘 들어와 있겠지라는 부분을 체크하실 수 있는 이제 시간들이 되실 거예요. 그 다음으로는 보통 이제 가장 마지막 저희가 강의로 모의고사 강의가 이루어집니다. 이때는 선생님들께서 실전에 대비하셔서 4회 혹은 5회 정도의 모의고사가 이제 선생님들께 제공이 되는 거고요. 그것들을 통해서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주어진 이 시간 동안에 이 배점이 된 문항들을 얼마나 빠르고 정확하게 내가 알고 있는 것을 잘 쓸 수 있을 것이냐, 그렇죠? 잘 기술할 수 있을 것이냐, 그 부분에 대한 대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이제 쉬운 공부의 방법은 아무래도 이제 어떤 학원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제 강사님들의 어떤 커리큘럼을 따라가시는 부분이 가장 편하게 공부를 조금 쉽게, 왜냐하면 내가 어떤 계획을 크게 세우지 않고 어떤 학원의 시스템대로 조금 따라가 보다 보면 공부의 양이 확실히 많이 잡혀 있는 게 느껴지실 거거든요. 그래서 학원의 강의를 우선 초수이시라면, 이제 처음으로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이라면 학원의 강의를 조금 의지하셔서 어떤 그 시스템대로 이제 월별 제공되는 강의대로 조금 진행을 해보시는 부분이 나으실 거고요. 그리고 한 번 더 시험을 도전하시는 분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불가피하게 이제 여러 번의 시험을 지금 준비하신 경우이시라면 자료들이 아마 조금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것들을 가지고서 어떤 내용 정리 강의, 이제 서브노트화 작업이 되는 어떤 내용 정리 강의라던가 문제풀이 강의, 모의고사 강의를 한 번 더 들으시면서 자신이 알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정리를 하시면서 대비를 해나가시는 부분이 어떠실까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1차에 대한 내용반에 대한 것들을 선생님들께서 조금 보셨다면 가장 좀 사실은 무서워하시고 두려워하시는 것이 논술입니다. 논술이지만 사실 논술 같은 경우는 저희가 기본적인 이론 공부가 잘 되어 있으시다면, 그리고 논술의 어떤 글쓰기 양식을 계속적으로 어떤 틀에 맞추어서 연습을 꾸준히 하신 분이라면 대략 저희가 17점에서 무난하게 조금 고득점 같은 경우는 만점도 받기도 하고요. 17점에서 19점까지 1년 초수이신 선생님들도 19점을 받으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난하게 무던하게 내가 지식이 어느 정도 견고하게 쌓여 있다면 17점 정도는 선생님들께서 받아가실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떤 기초 논술반, 그러니까 저희가 기초 논술반 같은 경우는 보통 어떤 양식을 하냐면 출제가 되었던 문제들을 가지고서 이제 배경 이론들을 공부를 하고 그것들을 서론, 본론, 결론의 양식의 틀에 맞추어서 계속적으로 반복해 보는 그런 글쓰기 연습을 하는 강의예요. 그래서 그런 꼭 그 강의가 아니더라도 내가 어떤 기본 강의 이론 내용 공부 강의들을 하시면서 기출 문제들을 접해 보시면서 틀에 맞춰서 글 쓰는 연습을 어떤 일정 시간을 정해서 주기적으로 정기적으로 연습을 해 나가신다면 크게 사실 어려운 지금 종류의 공부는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글을 쓴다는 것 자체가 조금은 우리에겐 두려움이 있죠. 내가 글을 잘 쓸 수 있는 사람일까라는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그리고 맞춤법이라던가 그런 부분들에 좀 불안감이 있습니다. 하지만 논술을 해 보시다 보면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크게 내가 이렇게 겁먹지 않아도 되겠구나라는 부분들을 선생님들께서 몸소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예상 논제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실전에 조금 대비해 보시는 그런 심화 논술반 강의까지 보통 저희 임용단기뿐만이 아니라 아마 다른 학원 강사님들께도 이런 커리큘럼들은 제공이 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논술 같은 경우에도 좀 불안함이 있다라고 하시는 경우는 이제 강사님들의 어떤 그런 강의에 조금 기대 보심도 괜찮으신 방법이니까요. 너무 혼자서 모든 걸 다 해내려고 하다 보면 좀 힘드실 수도 있어요. 물론 이제 여러 번 시험을 준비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노하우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크게 걱정이 되진 않지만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런 부분들에서 도움을 받으셔도 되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1차 시험이 끝이 나고 나면 보통은 2차를 1차 시험이 끝나는 그날부터 시작을 하라고 하죠. 물론 좀 더 내가 작년 기준에 조금 아깝게 떨어져서 올해는 무조건 1차가 합격을 할 거야 라고 이미 생각을 하신 분들이라면 이제 2차와 관련돼서 이제 1차 공부와 함께 같이 겸해서 뭐 지도서를 함께 보신다던가 아니면 뭐 어떤 수업 시연이나 이런 경우에는 보통 스터디를 만들어서 미리 2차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대부분은 1차 시험이 끝나는 그 날 기준으로 해서 스터디를 조성하셔서 2차들을 많이 준비를 하세요. 그래서 공통적으로 좀 준비를 하셔야 하는 부분들이 뭐 수업 실연이라던가 어떤 면접 부분이 있으실 거고요. 그리고 지역별로 조금씩 차이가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한 부분들은 각 지역 교육청 공고를 잘 꼼꼼히 보셔서 개별 이제 지역에 맞추셔서 준비해야 하는 부분들은 개별 지역에 맞게끔 또 스터디를 선생님들께서 또 만드셔서 함께 이제 맞춰보는 연습을 해나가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쨌든 2차 같은 경우에는 스터디가 가장 합격 선생님들도 보면 보통 스터디를 하셔서 각자 서로 또 피드백을 주고받고 나에게 부족한 점을 또 동료 교사가 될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하다 보면서 어떤 공유되는 어떤 지식들이 또 늘어나게 되고 전문적으로 내가 쓰지 못했던 그런 용어들에 대한 부분들도 많이 배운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활용해 보신다면 이제 2차까지도 무난하게 선생님들께서 준비가 되실 거라 생각을 하고요. 이 공부라는 것이 사실 공부라는 자체가 고독한 싸움이기 때문에 많이 힘든 과정이에요. 그리고 또 내가 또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해봤던 기억이 크게 많이 없으실 거기 때문에 할 수 있을까, 도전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에 대한 그러한 고민들도 사실은 많으세요. 이제 산을 오를 것인가 말 것인가는 사실 선택이죠. 이제 그 힘든 그 등반이 있더라도 그걸 통해서 정상에 오른 사람은 아래에서 보지 못하는 그런 풍경을 볼 수 있죠. 그런 것처럼 선생님들께서 도전을 통해서 내 인생에 좀 더 큰 전환점, 그쵸? 전환점을 맞으셔서 스스로가 이루고자 했던 그런 직업적인 꿈, 그리고 안정적인 또 생활, 또 미래적인 부분들을 모두 다 잡아갔으면, 네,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어떤 좋은 인연으로 또 인터넷 강의를 통해서 아니면 또 직강을 통해서 선생님들과 만날 수 있는 자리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형태로든, 네, 선생님들의 꿈을 응원하고요. 또 저희는 좋은 자리에서 얼굴 뵙고 또 강의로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커리큘럼 한번 띄워드리고요. 이렇게 해서 저희 이제 2021학년도 준비 강의와 관련돼서 또 준비하시는 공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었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